어?
뭔데? 왜?
놀이동산을 신나게 즐겨주신 여러분을 위해 놀이기구 한 개가 특별 추가되었습니다. 지금 바로 귀신의 집으로 이동했어요.
진짜로? 오늘 하루 좋았잖아.
싫어. 왜 그래? 아, 김첨지 맞았네.
진짜?
줄어서 안 먹어.
이게
저기? 싫어. 나 여기서 저번에 직원 명치 때려가지고 사과드렸단 말이야.
<laughs> 진짜로?
어. 놀라서 어, 죄송합니다. 그러고 중도부가 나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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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쩐지 운수가 좋더라니.
이거 봐.
아우, 정말 왜 그래? 는 거짓말입니다. 바로 옆 스페인 해적선으로 이동하세요.
아.
아, 잠깐만 3분만 쉬었다 갑시다. 얘 너무 귀엽다. 가자, 곰돌아. 귀신의 집은 아무래도 무리.